안녕하세요, 최마리입니다. 너무너무 더워요. 진짜 참을 수가 없을 정도야. 그리고 이 촬영하고 있는 곳이 에어컨이 저 멀리에 있어가지고 더 더워요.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사람이. 그래서 제가 여름에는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파운데이션을 거의 안 써요. 미백크림 같은 거 바르고 거기다 뾰루지 나면 컨실러 같은 거 조금씩 칠하고 그런 식으로 마무리한단 말이에요. 겨울에도 귀찮으면 그런 식으로 처리하긴 하는데 여름에는 더더욱 파운데이션을 거의 쓰지 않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같이 더운 여름을 조금이라도 함께 이겨내보자고 제가 가장 자주 하는 파운데이션 프리 makeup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그러면 얼른 시작해볼까요? 파운데이션 free에만 해도 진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뭐 파운데이션만 안 하고 다른 아이 makeup, 립 makeup, 볼터치, 쉐딩 다 하는 종류도 있고, 아니면 거기서 조금 더 빼서 쉐딩이랑 볼터치 정도만, 너무 귀찮으면 그냥 선크림만 바른 다음에 눈썹 정도 그리는 그런 파운데이션 free도 있죠. 저는 오늘 너무 과하게는 아니고 살짝의 아이 makeup을 더한 그런 파데 free를 해보려고 해요. 렌즈부터 껴줄게요. 시력이 나쁘다 보니까 색이 있는 렌즈를 껴서 렌즈를 안 낀 makeup을 보여드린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안경집에 가서 투명한 렌즈를 좀 사왔어요. 오늘은 이렇게 생눈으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파운데이션 안 바를 거잖아요. 그럼 그만큼 기초를 되게 탄탄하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또 제가 여름에는 막 여러 가지 바르진 않아요. 되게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화장품의 개수를 줄여서 간단하게 바르고 끝낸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식으로 끝내버리면 피부가 좀 날아다닐 수도 있기 때문에 팩을 좀 먼저 해줄게요. 어성초 팩이고요. 어성초 자체가 굉장히 진정, 뾰루지 잡티 이런 거에 제거에 효과가 있죠. 얘를 써줄 거고, 사실 이 팩은 제가 막 쓰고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사무실에 있길래 <laughs> 그리고 이 어성초 브랜드가 저희 사무실 직원분들이 만든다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 팩을 저도 오늘 이 촬영으로 써보려고 가지고 온 거거든요. 이렇게 꼼꼼하게 붙여줬고요. 팩은 누워있어야지 이렇게 흡수가 잘 되는 거 알고 계세요? 저는 <laughs> 여기 촬영장 옆에 소파가 있어요. 거기서 좀 이렇게 들어 누웠다가 팩이 마르기 직전쯤에 다시 올게요. 자, 15분 정도가 지났고요. 팩을 떼줄게요. 옛날에는 제가 마스크팩을 쫙쫙 마를 때까지 붙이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하면 흡수가 되게 잘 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쫙쫙 말릴 때까지 팩을 붙이면은 흡수했던 걸 시트가 다시 가져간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 뒤로 아주 시간을 잘 지켜서 팩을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팜트리의 multi-care waterful moisture 크림 프리미엄, 이름 더럽게 긴 친구인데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짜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위생적이고 끈적끈적거리지 않는 제형의 되게 순한 그런 친구거든요. 근데 약간 건성인 분들한테는 얘만 바르면 속당김이 살짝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 전에 수분 에센스를 좀 발라줄게요. 얼라이블의 빛의 요정 앰플이고요. 이렇게 되게 물 같은데 막상 얼굴에 닿으면 되게 촉촉해. 굉장히 약간 오일리하면서 꾸덕꾸덕한 수분크림을 살짝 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가벼운 생김새와 다르게 깊게 남아있는 그런 에센스예요. 얘를 이렇게 한번 발라주고 아까 말한 팜트리 얼굴에 살짝 올려줍시다. 겨울보다는 여름에 굉장히 어울리는 그런 크림이에요. 유분기도 잘 안 올라오고 상당히 가볍고 촉촉하고 순하기까지 한 괜찮은 크림이에요. 자, 이렇게 간단한 기초는 어느 정도 끝났는데 이거는 제가 별개로 궁금해서 아까 랄라블라에서 사왔거든요. C컵 딥볼륨 립톡스, 이런 입술 부르트는 거 궁금해가지고 한번 사와봤어. 얘를 발라놓고 makeup을 시작하자. 정말 입술이 부풀까? before after 한번 찍어볼까? 이렇게 후면 카메라 됐어. Before. 오, 숟가락 팁, 숟가락 팁. 듬뿍듬뿍 바르면 더 듬뿍듬뿍 부을까? 자, 이렇게 발라놓고 화장 시작할게요. 얼굴에 발라줄 친구 구달 톤업 크림이고요. 제가 진짜 파데프리를 수도 없이 해보면서 엄청나게 많은 미백크림들을 발라봤거든요. 근데 써본 것 중에 정착지가 얘예요. 올리브영에 있는 것도 정말 많이 발라보고 백화점 브랜드에 있는 미백크림도 발라보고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서 광고하는 뭐 백설기 크림 막 이런 것도 막 발라봤단 말이야. 근데 솔직히 얘만한 게 없었어 진짜. 일단 SPF 50 선크림 역할 톡톡히 하고요. 크림에 핑크빛 많이 돌면은 안 맞는 사람들은 진짜 그지같이 안 맞거든. 그렇게 뜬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데 얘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얼굴에 딱 밀착돼서 발리는 건 살짝 로션같이 발리는데 그렇다고 너무 물같이 발리지도 않아. 약간 백탁 없는 밀착 좋은 선크림 같은 거 바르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냥 뭐 이렇게 바르면 엄청나게 하얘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적당히 톤 보정이 되는 정도? 그 정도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못생기게 안 떠. 내가 이렇게 써서 여기까지 아 괜찮다 싶었던 미백크림들은 나중 가서 막 여기 모공 쪽에 각질들 막 인사하는 거 알아요? 반갑다고? 그런 부각, 또 못생기게 뜨거나 여기에 막 이상한 자글자글 각질 올라오거나 그런 일들이 되게 다반사였거든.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출근할 때 바르고 퇴근할 때까지 그냥 남아있어. 좀 자연스럽게. 이 진짜 이게 말하는 게 너무 광고 같긴 한데 진짜 광고가 아니거든. 내가 진짜 수많은 미백크림을 써봤는데 얘만한 게 진짜 없어. 피부에 밀착이 되는 게 너무 칭찬했다 진짜. <laughs> 여기서 이제 도드라진 뾰루지 같은 거는 컨실러로 살짝씩 가려도 돼. 저는 웬만하면 뾰루지가 나도 그냥 내비두고 여기서 끝내는 편이긴 하거든요. 오늘은 촬영이니까 컨실러를 좀 써줄게요. PRPL 쿠션 안에 들어있는 컨실러를 써줄게요. 그냥 빠큐 손가락으로 대충 묻혀서 아래쪽 뾰루지 살짝, 그리고 여기 코 옆에 빨간 부분 있잖아요. 거기가 이렇게.
이렇게 컨실러를 하더라도 파운데이션이 생략되었기 때문에 훨씬 가볍고 편안하거든요, 얼굴이. 눈썹은 그냥 원래 쓰던 브로우 써줄게요. 이니스프리 쓸데없이 이름이 예쁜 우리 깜깜한 밤하늘 친구. 뒤쪽 꽁무니 살짝 내려서 그리고 앞쪽을 살짝 세워서 그려줄게요. 그리고 이제 눈 두댕스에 아주 약간 진짜 조금 그 정도의 음영을 좀 줄 건데요. 토니모리 쿠키 브라운 색을 사용할 거예요. 굉장히 매트한 섀도우고요. 살짝 발라서 너무 높게 높게 안 칠하고요. 이 쌍꺼풀 라인 쪽 있잖아요. 여기 위주로 높게 높게 음영을 줘버리면 화장을 했다는 느낌이 강해지겠죠. 섀도우가 남은 브러쉬로 이 콧대 쪽도 살짝 필요에 따라 올려줘도 괜찮겠죠? 자, 섀도우 겸 쉐딩은 이 정도로만 하고 넘어가고요. 뷰러 집어줄게요. 굉장히 찝는 것만으로도 귀족이 될 것 같은 우리 더페이스샵 황금 색깔 뷰러를 써주도록 할게요. 브라운색 마스카라로 준비했고요. 당연히 워터프루프가 되는 친구예요. 뿌리 쪽 위주로 살짝살짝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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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린다는 생각보다는 속눈썹을 채워준다는 느낌? 이 꼬리 쪽만 살짝 조금 이렇게 신경 써주고 남아있는 걸로 아래 눈썹 살짝 살짝 살짝. 얘 진하면 진할수록 뭔가 인형눈 같아지거든? 그래서 화장이 좀 진해 보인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이 정도로 하고 유분이 올라올까봐 너무 걱정이 많이 된다 하시면은 얼굴에 파우더를 간단히 얹어줘도 좋거든요. 유분이 많이 올라오는 이 T존이랑 땀 개쩐 이 인중, 턱! 뭐 이런 부분 간단하게 터치터치 이마 라인 쪽에도 조금. 그리고 이제 제가 가끔씩 이쪽에다가 점 찍는 거 아세요? 조금 뭐라 해야 되지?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눈이 좀 깊어 보이거든? <laughs> 그래서 이쪽에다가 아이라인으로 점 한번 콕 집어줄게요. 그냥 뭐 습관적인 거야. 고등학생 때부터 찍었던 거거든. 그래서 여기 점 하나 톡 찍어줄게요. 톡. 됐어. 너무 여기 안쪽에다가 찍어버리면 그 마스카라 수정할 때 다 지워져 버리거든. 그래서 이 애교살 쪽 여기 딱 여기 찍으면은 아 뭔가 느낌상 예뻐 보인단 말이지? <laughs> 그리고 이거 C컵 이거 립톡스 이거 별로 효과 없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뭐야, 야 전에 입술이 더 두꺼워 보여 뭔가. 뭐지? 바르고 나서 잠깐 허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 약간 뜨끈뜨끈한? 근데 그거 뭐 엄청 뜨거운 것도 아니고 잠깐 뜨끈뜨끈하다가 오, 말았어. 우리 맥킨뉴욕의 분위기 보송 써줄 거예요. 인스타 머장님이신 우리 오지은 씨가 저한테 생일 선물로 사준 거거든요. 지은아 고맙다잉. <laughs> 그냥 통째로 베이스로 깔기 너무 괜찮은 색깔이더라고. 빡큐 손가락으로 경계선을 이렇게 에그가 에그가 이렇게 에그가 에뛰드 하우스에서 아주 요물 립이 있더라고. 여러분, 여러분 빨리 기억하세요. 여기 여기 이렇게 tangerine 댄스예요. Tangerine 댄스 알았죠? 얘가 엄청난 에뛰드 하우스 립의 요물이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 바르면 이제 살짝 이 광이 조금 이렇게 돌면서 보여줄게. 기다려봐. 손가락에 묻혀서. 물론 그냥 원래 통째로 바르긴 하거든? 근데 촬영하잖아. <laughs> 약간 좀 더 기깔지게 하는 척. 뭔지 알지? 원래 그냥 통째로 이러고 발라요 그냥. 그리고 뭐 수정할 때도 통째로 이러고 바르겠지 뭐. 여러분도 다 똑같겠지 뭐. 지금 손가락으로 발색해서 그런데 이게 이렇게 통째로 칠하게 되면은 좀 더 반짝거리는 광 이런 게 되게 많이 돌거든. 요즘 그 흔히들 말하는 탕후루 립이라고 하죠. 그런 거 약간 연출하기 쉽게 잘 예쁜 광 그런 거 돌고, 글로시한 립이라고 해서 지속력이 약하지도 않아요. 앵간치 오래가 약간 헬스 받고 나와도 그대로 있는 딱 그 정도의 괜찮은 쓸만한 지속력. 자, 그럼 이렇게 화장은 어느 정도 끝났고, 머리는 제가 진짜 보이시죠? 사자머리 최강 반곱슬이에요. 오늘 그러니까 살짝 똥머리로 우리 미친 반곱슬 친구들을 조금 가라앉혀 줄게요. 내가 똥머리를 상당히 즐겨하는 사람이거든? 진짜 머리가 짧았을 때도 그 똥머리 가발을 써가지고 굉장히 똥머리 좋아하던 사람인데, 사람들이 내가 똥머리만 하고 나오면 약간 머리 안 감은 사람인 줄 알고 머리 안 감았냐고 물어보고 오늘 안 씻었냐 이런 질문 많이 하더라고. 그게 아닌데 난 그냥 똥머리를 좋아하는 것 뿐인데 살짝 억울하더라고. 내가 얼마나 안 씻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박혀있으면 내가 똥머리만 하고 나오면 사람들이 머리 안 감았냐고 그럴 수가 있나 하는 그런 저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게 하는 그런 머리예요. 잔머리 겁나 잘 내는 법. 여기 잡아서 개 비벼. 겁나 비벼. 그러면 잔머리 이렇게 좀 예쁘게 나오거든? <laughs> 좀 약간은 독특한 방법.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필요에 따라서 아까 썼던 립으로 볼터치를 좀 해줘도 괜찮거든요. 사실 머리 묶기 전에 이거를 설명했어야 됐는데 깜빡해가지고 지금 말하네요. 똑 해서 바퀴로 마구마구. 블러셔를 따로 챙기지 않고 원래 쓰던 립으로 하면은 진짜 파운데이션을 바른 게 아니다 보니까 뭐 이런 거 챙길 필요가 없이 틴트만 들고 다니면서 얘가 좀 지워질 조짐이 보일 때마다 뭐 틴트 얘 살짝씩 바르면서 얘도 여기 옆에 살짝씩 발라주고 뭐 그런 식으로 굉장히 좀 더 간편한 생활을 보낼 수가 있겠죠. 아무튼 이렇게 볼터치까지 했으면 파데 프리 메이크업이 다 끝났네요. 이렇게 여름에 파데 프리 메이크업을 하면 진짜 너무너무 간편해요. 땀이 나도 그냥 막 닦아도 되고, 회사에서 일할 때 좀 건조할 때, 잠 올 때 미스트를 막 그냥 대충대충 뿌려도 되고, 코나 뭐 얼굴 쪽 가려울 때 원래는 퍼프로 막 이렇게 눌러가면서 가려운 거 없앴다 치면은 이제 그냥 벅벅 긁어서 가려움을 해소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되게 많죠. 피부가 많이 붕 떠 있다면 기초를 조금 더 탄탄하게 하고 컨실러의 도움을 조금 빌려서 파데 프리 makeup 같이 해보는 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저는 최마리였고요. 오늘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마음에 들어서 저와 함께 두루마리길을 걸으실 분들은 구독 버튼도 꼭꼭 눌러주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